이번 매물은 전남 영암군 삼호읍 대불공단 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대지고 현황은 나대지와 저기 안쪽에 선박 두 척 정도가 적치되어 있습니다. 선박 적치장으로 이용 중입니다. 전체 면적은 518평이고요. 매매 가격은 3.3제곱미터당 85만원으로 공시지가의 약 한 77% 수준으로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도로는 보시는 대로 폭 약 한 15m 정도 도로에 이면이 접한 코너 토지라 상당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공단 내에 있다 보니까 공단을 상대로 한 음식점이나 판매시설, 창고, 사무실 등의 부지로 상당히 적합해 보입니다. 주변도 그런 시설들이 꽤 들어와 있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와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한 가지 아쉽다면 일반 상업지역이긴 한데 도시지역의 일반 상업지역과는 달리 공단을 지지하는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같은 건축 허가는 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모텔이나 무인텔 이런 허가부지는 허가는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 용도에 맞는 개발이 가능한지 확인을 하시고 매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불공단 내에 적당히 넓은 면적의 일반 상업지, 저렴하게 나온 일반 상업지 토지를 찾고 계시거나 건축을 할 토지를 찾고 계신다면 한 번쯤은 유심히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토지가 되겠죠. 자, 공시지가 이하로 나오는 토지 매물은 거의 잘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창고, 공장을 지어놨죠. 자, 이상으로 영암 삼호읍 대불공단 내에 공시지가보다 저렴한 일반 상업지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